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확인해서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떤 차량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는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고요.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 오십구 엘피지입니다. 차, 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고요. 흰색의 엘피지 중형 세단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게 네, 상태를 네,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시트도 컨디션이 네, 굉장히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있고 엘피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형 연식 대비 네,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썬팅지는 조금 상태가 좋지 않은 모습 그대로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백십구만 원, 네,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네, 시트도 이렇게 보시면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적재 공간까지 네, 저렴한 금액대에 찾으시기에는 네, 충분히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어서 중형 세단입니다. 이 차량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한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이천십 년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휘발유 모델에 네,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는 가격 이백삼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내비 있고 스마트키 있고 전자파킹도 있어요. 옵션이 금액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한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거리를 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네, 시트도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스마트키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되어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안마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네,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이고요. 십일 인승. 네, 사람을 좀 많이 태워야 되고 그리고 큰 차가 필요하신 분들, 그 중에 또 사륜까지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삼십일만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연식 대비 네, 주행거리는 많아요. 네, 말이 좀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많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정말 뭐 크게 부담 없이 타시다가 폐차 가신다 하시더라도 이런 차량들은 부담 없이 타시기 너무 좋다. 주행거리 삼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거리를 했고요. 주행거리 대비해서 핸들 모습만 보더라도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실내 모습도 보시면 이런 내장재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네, 연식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관리가 괜찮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네, 이 열부터는 시트 컨디션도 정말 사용감 크게 없이 깔끔한 모습. 그래서 사륜 활용하실 수가 있고 열선 시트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썬루프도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말씀드렸고, 네, 이렇게 하이패스의 블랙박스가 좀 옵션이 정말 괜찮은, 네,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타기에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네, 알페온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네, 검정색의 준대형 세단입니다. 가격 이백육십만 원. 외관 모습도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도 굉장히 예쁘고 금액 저렴하고 하체도 굉장히 튼튼하고 그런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도 네, 지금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전자파킹 옵션도 들어가 있고 핸들 모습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굉장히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시트는 일 열, 이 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살짝 틀어진 부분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이어서 에스유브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어, 뉴 에스엠 파이브 그중에 디젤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아, 죄송합니다. 큐엠 파이브, 네, 큐엠 파이브 사륜 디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삼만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네, 주행거리 십사 년형이니까 주행거리 양호하고 네, 사륜이고 금액 이백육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실내의 모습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네, 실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스마트키 있고 여기 보시면 전자파킹도 있고 네, 사륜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시트, 전동 시트 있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모두 다 깔끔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에 후방 카메라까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금액 굉장히 저렴하게 타시기 좋고요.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이천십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관 모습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스마트키 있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있고요. 시트 일 열, 일 열, 이 열 상태. 네, 크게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이 시트 네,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도 송풍구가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지금 단순 교환 있고 뒤쪽에 네, 단순 교환 플러스 뒤 휀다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교환과 판금 되어 있어요. 엔진룸 안쪽으로는 전혀 데미지 입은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연식이 좀 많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보다는 엔진 미션 컨디션, 그리고 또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컨디션과 금액입니다. 물론 사고 유무 있지만 이런 부분에서 감가가 충분히 이루어졌고 네, 엔진 미션 좋다라고 하면은 이런 차량들 가성비 있게 타시다가 정리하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All New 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이백칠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주행거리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이렇게 핸들 모습, 네, 시트 일 열, 이 열, 시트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네, 단순 교환과 판금, 네, 도어에 교환과 판금만 있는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말리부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네, 양호합니다. 이백팔십만 원, 외관도 준수하고요. 뭐 하체도 튼튼하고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전자파킹, 그리고 핸들 모습, 시트, 네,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네, 시트 전체적으로 상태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 이백팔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네, 이어서 이 차량은 큐엠쓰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사만 킬로미터, 이천십오 년. 네, 정말 연비 좋고 네, 잔고장도 크게 없어요. 출고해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 정말 많이 찾아요. 이백팔십구만 원. 네, 굉장히 금액 좋습니다. 네, 이 정도 금액대에 지금 뭐 전체적인 컨디션, 뭐 엔진 미션이나 이런 부분들 모두 다 괜찮고 저렴하게 타시기 너무나 괜찮은 네, 그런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보시면 핸들 모습 깔끔하고요. 시트 일 열, 열선 시트 있고 이 열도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하이패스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코란도 차량이고요. 에스유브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이 차량 역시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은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절대적으로 저렴한 금액이고요. 네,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네, 이 차량은 그리고 코란도 C도 아니고 네, 그 위에 뉴 코란도 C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시기 좋다. 시트는 상태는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여기 시트가 네, 조금 이렇게 찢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많이 찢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복원을 해서 출고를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또 보시면 시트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열선 핸들에 네, 열선 시트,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 차량은 지금 도어 하나 판금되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미니쿠퍼 차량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차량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네, 네, 미니쿠퍼 차량인데 빨간색 색상 가격 이백구십, 이백구십만 원, 세컨카로 타시거나 아니면 여성분이 타시기에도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실 수가 있는 네, 수입 외제차고요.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네, 이분은 지금 보시면 시트도 모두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네, 매력이 충분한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 실내도 열선 시트, 이렇게 감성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렴한 금액대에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차량 보시면 네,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엘피지 모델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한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다. 그리고 엘피지 모델이고 엘피지 중형 세단 가격 이백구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는 네, 이십만 킬로미터 넘기 바로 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지금 가죽 시트 상태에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후방 카메라 룸미러에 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네, 접이식 미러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좋다. 스마트키도 있고 뒷좌석 열, 열선 시트까지 있을 정도로 옵션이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말리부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흰색 색상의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핸들 모습 가죽 상태 좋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모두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에 네, 스태프 양쪽에 판금 되어 있는 네, 사고 이력 없는 단순 무사고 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 네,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핸들 모습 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시트 전, 시트 보시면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이 열에는 좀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있는데 크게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어요. 사용감은 조금 있다 라고 봐주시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게 지금 네, 이렇게 후측방 경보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네, 도어 하나 단순 교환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지금 네, 이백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경차부터 중형, 대형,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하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도 정말 많이 있으니까 예산에 맞춰서 저렴한 금액대 구매하셔서 네, 어려운 시기 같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